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서까래가 살아있고 외할머니 댁 같은 편안한 분위기의 남향터 터 좋은데 자리 잡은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텃밭이 아주 넓은 텃밭이 559평이 있고요. 지금 본 농가주택 안에는 140평입니다. 대지면적 140평에 전 부분이 559평이니까요. 699평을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좋은 조건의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1억대 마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고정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는 부분들은 상수도가 들어온 입구 쪽의 모습인데요. 입구는 이쪽 마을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부분에 이렇게 시멘트 포장을 해 놓으셔서 편안하게 이렇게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 또 마당으로 진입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현재 할머니 한 분이 사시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가 상태가 아주 잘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마당에서 가로질러서 텃밭으로 가는 길인데요. 텃밭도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 들깨를 심으셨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뭐 한 가마니 정도 들깨를 수확해서 내다 파셨다고 하고요. 지금 텃밭 부분도 그렇고 주택 부분도 낡기는 했는데 계속 거주를 몇십 년 동안 하셨기 때문에 지으시고 또 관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기름 보일러도 바꾸시고 이렇게 얼마 전에 바꾸셨다 했고요. 잘 관리를 한 주택이라서 그냥 오셔서 주말 주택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주택은 참 보기가 드문데요. 할머니도 정이 많이 드셔서 이렇게 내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신중하게 내놓으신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9,600만 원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텃밭 부분이 559평입니다. 네모 반듯하고 약간 완만한 경사도인데요. 안쪽 산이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그런 입지고요. 남향터라서 농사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현재는 할머니께서 이제 농사짓기 어려우시니까 들깨 심어서 수확해서 겨울에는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군 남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면에서도 양덕원이 가까운 명동리인데요. 남면에서 한 양덕원 그 시내가 모든 뭐 식당이나 군부대나 병원, 학교 이런 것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인데 거기까지는 차량으로 한 5분 거리고요. 한 800m만 나가면 지금 현재 주택에서 800m만 나가면 양덕원 천이 있습니다. 개울가에서 다슬기도 잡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고요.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토지를 정리를 좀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수로나 이런 것들이 다 정비가, 우수관들이 다 정비가 되어 있고요. 주택도 한번 작년 정도에 손을 보셨대요. 그래서 주택도 일부분들은 다 괜찮으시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파란 처마가 더 나온 부분만 약간 무너져 있는 상태인데 그건 옛날 집이라서 흙들이 무너져 있는데 많이 쓰지 않으니까 수리를 지금 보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할머니 혼자 사시니까 그냥 방 하나만 쓰시는 그런 상태입니다. 홍천군 남면에 위치한 농가주택이고요. 텃밭이 아주 좋고 그다음에 남향이라서 굉장히 햇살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꼭 답사를 하시고 텃밭을 하시거나 시골집 마련하시기엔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요거는 이제 할머니가 거주하고 계신 부엌 겸 거실 겸 이런 상태고요. 집은 15평인데요. 굉장히 방이 3개가 나오는 넓은 옛날 주택입니다. 안에 내부를 되게 넓게 쓰시는 거죠. 여기는 이제 툇마루 형식인데 이렇게 툇마루 형식으로 쓰시면서 방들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방들로 나가면 바깥에서 외부에서 보실 때는 그 서까래 부분하고 딱 이어져 있는 그 부분이 나오고요. 안방 부분도 이렇게 옛날 빗살무늬 그 창호지 무늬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예전 모습이긴 한데 굉장히 관리를 잘 하셔서 깔끔하게 해놓으신 그런 편입니다. 근데 뒤쪽이 약간 지금 허술하게 무너져 있는 상태라서 그 창고 있는 쪽만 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골집이니까 이 서까래 같은 거 이렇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천장 부분도 굉장히 뜯어내면은 이제 서까래가 다 살아있다고 하시니까요. 이런 거 고치실 분들도 굉장히 괜찮겠습니다. 금액대 대비해서 땅 평수가 넓으면서 이렇게 손볼 수 있는 부분이 적은 농가주택은 드무니까요. 유익 있게 보시고 답사 꼭 하시기 바랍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